자, 우리 김채빈 프로는 드로우볼을 치잖아요.
네.
무조건 스윙 고치는
왜죠? 원래
이렇게 가니까.
거예요.
원래
공을 이렇게 못 치고 항상 이렇게 쳐서 드로우볼 나잖아요. 그러면 무조건 본인의 스윙에 다 된 거야.
다 고쳤네.
다 고친 다 고친 거야.
그럼 드로우를 한번. <laughs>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아까 페이드 드로우로 이제 다 같이 한 번씩 쳐보자 하셨을 때 저는 그런 걸 배우는 경험도 없고 좀 자신이 진짜 없었거든요. 그렇게 나도 조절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.
자, 드로우 잘 쳤는데요. 공을 지금 방향을 저쪽으로 보거든.
네.
항상 보면 지금 저 우리 김채빈 프로는 왼쪽을 봐. 남프로하고도 맨날 우리가 뒤에서 저 또 왼쪽 본다 왼쪽 본다 또 그러잖아.
와.
딱 본대로 쳐.
<laughs> 뭐야?
딱
해저드 아니에요.
딱 본대로 친 거야.
아, 진짜요? 와.
방향을 왼쪽으로 되게 많이 보고 코스 나오니까.
왼쪽 보고.
잠깐만, 지금 방향 어디 봤어요?
저 야자수 쪽이요.
잠깐만 있어봐요. 자요. 방향 어디에요?
왼쪽이요. <laughs> 네.
왼쪽이죠?
저 오른쪽 이 저 벙커보다 조금 더 오른쪽 봐봐요.
벙커. 더 우측.
예, 그러고 이 페어웨이 쪽에 들어오게 공을 한번 쳐봐요.
네.
바람이 슬라이스.
예, 과감하게. 괜찮으니까. 뭐 우리가 연습하는 거니까.
오, 샷.
그렇지. 이러면 고치는 거야.
와. <laughs>
이러면 고치는 거야.
셀프 감탄.
지금 이래 치면 해결된 거야. 그냥 가도 돼. 이런 이야기하면 기분 나쁠 수 있어요. 문제가 아니고 네 사람 중에 시간이 가장 걸릴 수 있는 사람이다. 우리가 이래 생각을 했거든.
네.
바로 이래 되면 그냥 바로 고친 거야. 페이드는 잘 쳐. 내가 보기에 그냥 페이드는 연습할 것도 없어. <laughs> 들어 치면 돼. 자, 오른쪽 더 보고.
그렇지.
샷.
이제 피니시도 좋네. 이게 나는 정상적인 스윙이라고. 아니 지금 뭐 훨씬 좋지 않아요?
네, 좋았어요.
네, 이렇게 돼야 공 거리도 난다고. 응? 지금 이렇게 쳐져서 치는 것도 아니고 방향도 그렇게 지금 오른쪽 아니에요.
오늘 오전부터 계속 연습하면서 손맛을 제가 여기 와서 오늘 처음 느꼈거든요. 이제 앞에서 한 말씀 딱 해주셨는데 바로 그 구질이 나오니까 아, 나도 될 수 있구나 하고 자신감을 훨씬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본인이 이렇게 치니까 거리가 안 나지. 프로는 내가 아무리 똑바로 쳐도 상대방이 내보다 20, 30야드 더 가잖아요. 골프 다 망가져 버려요. 알 거야. 내가 말 안 해도 본인이 막 힘들어가고 어려워. 내가 일본에서 투어하다가 왜 은퇴했느냐. 카를로스 프랑코라고 있어요. 파라과인가 남미 선수인데 일본에서 내하고 공을 치는데 무슨 큰 대회야. 마지막 날 우승을 놓고 치는 거야. 근데 그 사람은 팔을 딱 이러면 팔이 이만큼 와.
우와.
근데 평상시 드라이버를 딱 치면 내보다 한 20 더가. 그냥 20만 가면 되지. 그 정도는 가만히 되니까. 정말 롱 홀에 파5 홀, 이 dogleg 있잖아요. 그냥 휘둘러서 때리면 내보다 50이 더가.
우와.
저 얼마나 그 대회가 갤러리가 많아요. 일본 대회가. 갤러리한테 창피해서 못 치겠더라고요. 내가. 아, 정말 걸어가면서 공을 치면서 야, 내가 여기서 꼭 <laughs> 대회를 해야 되냐. 어? 내가 이 사람들하고 붙어갖고 이렇게 거리가 딸리는데 이길 수 있을까? 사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포기를 조금, 물론 엘보도 왔지만 약간 그 사람 때문에 골프를 아, 이거 접자. 여기서 내가 못 버틴긴다 하는 동기가 약간 그 사람 때문에 생겼어. 그러니까 내가 김채빈 프로의 마음을 안다니까. 거리가 좀, 예. 지금 거리 차이가 다른 프로들에 비해서 지금 한 25m 정도 이렇게 30m 정도 이렇게 거리 차이가 나거든요. 뭐 본인은 말을 안 하겠지만 막 거리가 너무 차이가 나잖아. 그러면 하루 치고 이틀 치고 나면 지쳐버려요. 의욕이 없어져. 맞아요, 안 맞아요?
네. 맞아.
네, 그랬기 때문에 골프에 재미가 없는 거야. 근데 이런 볼 치면 거의 같이 가.
에?
네.
같이 간다니까. 공을 이때까지 뭐 무슨 몸이 나빠서도 아니고 무슨 뭐 몸이 둔해서도 아니고 뭐 스윙이 형편없어서도 아니고 공을 갖다가 맞추는 게 나쁜 거야. 공을 이렇게 쳐야 되는데 공을 이렇게 친 거예요.